아주 주말 동안 이분 때문에 굉장히 좀 언론계가 시끄러웠습니다.
네, 날벼락 같은 인사가 좀 정해져서 논란이 되고 있죠.
예.
지난 주말에 국민의당에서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을 추천을 했는데요.
예.
내정을 했는데 그분이 종합편성 채널의 막말 패널로 비판을 받아온 고영신 한양대 특임교수라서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예.
국민의당은 지난 27일 이 한양대 고영신 특임교수를 내정을 했고, 그리고 오늘이죠. 29일 의원총회를 열고 추천안을 공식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의원총회에서 통과가 되면 사실상 이분이 방통위원이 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언론계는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PD연합회는 지난 27일 성명을 내고 고영신 교수는 종편의 단골 출연자로 막말과 거짓말을 되풀이해 지탄받은 인물이다. 자격 미달이므로 즉각 백지화해야 한다고 촉구했고요.
예.
민주언론 시민연합은 모니터 보고서를 내고 고영신 교수의 과거 문제적 발언을 공개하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좀 많아가지고 한두 개가 아니었거든요.
네.
제 기억에도.
그렇죠.
예.
그래서 이분이 종합편성 채널의 대표적인 막말 패널들이 있다고 하면 이분이 정말 손에 꼽히는 발언들을 많이 했었고, 실제로 심의 제재도 이분이 포함된 제재가 총 9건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대표적인 발언들을 좀 보자면 2015년 5월 23일 TV조선 황금펀치에 출연해서 당시 노무현 전 대통령 아들 노건호 씨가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앞에서 추도사를 한 게 화제가 된 적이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정치 보복에 대한 비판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거를 고영신 교수는 노건호 씨가 직접 작성한 게 아닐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친노가 모여라. 말하자면 과거 친노 세력들이 노무현 6주기를 계기로 걸기하라. 이런 선동문 같은 느낌도 든다. 노건호 씨가 정치를 하겠다 이런 선언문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든다. 등 별로 근거가 없는 지나친 추측성 발언으로 논란이 돼서 법정 제재를 받기도 했었고요.
예.
2016년 4월 19일 MBN 뉴스와이드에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 아들인 김홍걸 지금 더불어민주당 국민통합위원장이죠.
예.
이분이 민주당에 합류를 하면서 문재인 캠프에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러자 이분이 생물학적 DNA를 김대중 대통령으로부터 물려받았을지는 모르겠지만 호남에서 그분이 어떤 정치적인 자산이랄까 DNA를 물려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그런 분을 호위무사처럼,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가 김홍걸 위원장을 호위무사처럼 대동하고 간 것도 모양새가 나쁘다.
이런 것도 좀 부적절한 표현이라서 제재를 받았었고요.
예.
제재를 받지 않은 거라고 하더라도 이분의 발언을 보면 친노, 흔히 친문 진영에 대해서 비난에 가까운 발언을 거의 저주를 쏟아내듯이 항상 해왔었는데요.
예.
2016년 1월 25일 TV조선 유명한 프로그램이죠. 장성민의 시사탱크. 여기에 출연해서 김홍걸 위원장이 민주당 입당을 했을 때는 김대중 정신을 욕보이는 거다.
네.
인질 정치냐 볼모 정치냐 보쌈 정치냐 이렇게 지적했던 게 맞는 것 같다. 호남 민심에 대한 모독행위라고 주장을 했었고요.
호남 민심에 대한 모독은 본인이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고영신 교수는 또 지난해 2월 21일, 2월 22일 장성민의 시사탱크에서는 지금의 친노는 부산 친노다. 야당의 뿌리라든가 정체성이라든가 가치라든가 여기에 공감하던 분들이 아니다 라고 말을 했었고요.
예.
지난해 3월 20일 MBN 뉴스와이드에서는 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김종인 비대위원장하고 의원들 사이에 잡음이 좀 있었잖아요.
예.
그러자 친노 본색이 드러났다. 친노들이 속으로 부글부글 끓고 고개를 쳐박고 있어도 총선 이후에나 터지지 않겠나. 김종인 위원장을 팽시키려고 할 거고 분리하면 발 뺐다가 조그만 머리 들고 나서고 끝없이 공격해서 넘어뜨리는 거다. 친노 지금까지 안 봤습니까? 친노 본색이라고 발언을 했었고요.
예.
종북몰이 발언도 있었는데요. 지난 총선 기간에도 2016년 4월 11일 역시 장성민의 시사탱크에서 당시 울산 동구와 북구에서 진보진영 무소속 후보로 단일화가 되자 문재인 전 대표가 통진당 출신 무소속 후보 2명한테 단일화를 시켜줬다.
그렇죠.
이석기 같은 교두보가 원내에 다시 만들어지는 것은 종북 숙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을 했었고요.
여러 활동을 하셨구만요, 이분.
네, 그리고 홍준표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문제적인 발언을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노무현 전 대통령이 뇌물을 받고 자살을 했다, 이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막말 논란에 대한 견해를 물으니까 역시 홍준표 전 지사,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정말 선수 중에 선수가 하는 행동이다 라고 치켜세우기도 했었고, 넉살도 좋고 진짜 양념의 역할을 하시는 것 같다.
예. 예.
정치적 관록이 묻어난다고 평가를 하기도 했었고요.
예.
지난해 총선 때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냐는 질문에 안팍 곱사 등이다. 그러니까 안팎으로 등이 구분 그런 걸 비하하는 표현이죠.
예.
그렇게 표현하고 김무성 지난해 총선 당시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에 대해서는 누가 대표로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었지 않습니까? 바보로 인정을 했잖아요. 라고 말을 했었고요.
아하. 예.
이외에도 지난해 1월 26일 MBN 뉴스와이드에 출연해서 이희호 여사가 폐물을 팔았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스위스 은행에 재산이 있다는 그런 발언을 사실 확인이 안 된 발언인데 이런 루머를 언급을 하면서 실제인 것 같다 라고 말해서 제재를 받은 적도 있고요.
왜냐면 저는 이걸 기억하는 게 이걸 봤거든요.
네.
보면서 경악을 <laughs> 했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 이 선거방송심의위원회 이게 안건이 상정이 됐었는데 당시에 그 막말에 대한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다라고 하면서 합의가 되게 잘 됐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렇죠. 아, 이거 말이 됩니까?
네.
이희호 여사가 폐문을 팔았고, 뭐, 김대중 전 대통령이 스위스 은행에 재산이 있다는, 내 실제인 것 같다.
<laughs> 네.
야, 이런 <laughs> 말을 방송에서, 어허, 참.
전문가가 출연을 해서. 네. 그래서 뭐 굳이 설명드릴 필요가 없겠지만 방송통신위원회는 이제 종합편성 채널에 막말을 감독을 하고 이런 문제적 보도나 시사 프로그램이 이어질 경우에 재승인을 취소를 해야 할 지금 중대한 시기에 놓여 있는데 막말 당사자를 <laughs>
그렇죠. 본인이 출연해서 제재도 여러 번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방송사가.
전체 이분이 포함된 제재가 9건 정도 되는데
아이고.
그것도 TV조선과 MBN 등 종편에 출연을 많이 했었고요. 그런 면에서는 아니 이분한테 방통위원회 맡기는 게 말이 되냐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예. 예.
그리고 발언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관되게 친노와 친문 진영을 저격을 해왔고요.
예.
안철수 대표도 물론 저격을 했지만 이거는 국민의당 내에 있는 호남계 쪽 편을 좀 많이 들었던 그런 취지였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이분이 마치 종편 시사토크 프로그램에서 본인이 정치적 성향을 특정 코드에 계속 맞추면 그 정당으로부터 보은성 인사를 받는 좀 안 좋은 선례를 남기게 될 것으로도 보이고요.
예.
실제로 종편에 있는 시사 토크를 해온 평론가와 그 전문가들이 선거철만 되면 그 정당에 입당을 하거나 공천을 신청하는 그런 관행들이 최근에 좀 많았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시사 토크 프로그램 자체가 좀 이렇게 악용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이분이 호남 출신이고요.
예.
그리고 박주선 국민의당 비상대책위원장의 고등학교, 대학교 3년 후배고요. 사실 이분이 아시겠지만 최초에는 유력한 후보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전문성을 갖춘 편도 아니었고, 그런 면에서 좀 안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호남 의원들이 좀 강력하게 밀고 있다 이러는 평가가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분이 또 다른 논란이 있는 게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 부산 지역 민영방송인 KNN의 사외이사를 맡고 있는데요.
예.
네, 방통위 설치법에 따르면 방송통신 관련 사업에 종사하거나 위원 임명 전 3년 이내에 종사했던 사람은 방통위원으로 임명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특정 방송사에서 얼마 전까지 몸담았던 사람은 그 방송사의 편을 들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정한 관리감독 역할을 못한다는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조항인데요.
그렇죠.
다만 사외이사를 종사자로 볼 것인가가 좀 쟁점이 될 걸로 보이는데, 근데 물론 추후에 문제 없다는 결론이 나더라도 KNN이 재허가를 또 받을 거고, 혹은 뭐 광고나 이런 문제로 뭐 제재를 받거나 재승인 조건에 따른 제재를 내릴 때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그렇죠. 예.
그 결격 사유에 해당되는지 여부는 오늘 한번 방통위에 제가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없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왠지 그럴 느낌이긴 하죠.
<laughs> 왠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은
네. 네.
국민의당에서 이렇게 추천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도대체 지금 방통위원 5명 중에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네. 이것도 또 쟁점이 될 수가 있는데요.
예.
방통위원은 정부에서 한 명, 그렇죠.
그렇죠.
정부 한 명, 여당 두 명에서 정부 여당 세 명, 그리고 야당 둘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셋이죠. 네. 예.
이 정부 여당 3명 중에서 이 방통위원들의 임기가 사람들마다 조금씩 달랐어요.
예.
그래서 탄핵된 정국에서 황교안 체제에서 임기가 끝난 분도 있고 아직 안 끝난 분도 있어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정권을 거치게 되는데 문제는 황교안 대통령 권한 대행이 그 지난 3월에 정부 여당 몫의 위원 한 명을 임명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문제 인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김용수 방통위원이라고 이분도 좀 박근혜 정부의 미래창조과학부를 만들고 창조경제를 앞서서 이렇게 인수위원회에 있을 때부터 설파했던 분인데 이분이 되는 것도 좀 부적절한데다가 탄핵된 정부에서 정부 몫을 임명을 하면서 논란이 됐었고 자유한국당도 여당 몫을 지난 3월에 임명을 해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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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게 정부 몫의 위원장 한 석이랑 야당 두 석인데요.
예.
근데 정부 몫의 위원장 한 석은 지금 문재인 정부가 임명을 할 수밖에 없긴 하지만 임명을 해도 이전 정부가 임명한 여당 위원 두 명이랑 같이 위원을 좀 지내야 되는 문제가 있고 지금 야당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야당 위원 두 명의 전임자들은 다 민주당 소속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예.
양당제였으니까.
예.
근데 지금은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민주당이 여당이 돼버려서 민주당에 있는 위원 두 명의 후임을 민주당이 임명하기 좀 애매한 상황이기는 해요.
예.
근데 다만 이 민주당 추천 위원 두 명에 대해서 지난 19대 국회에서 민주당과 국민의당이 저 두 사람의 후임은 우리 한 명씩 나누자라고 해서 합의를 한 적이 있었대요.
예. 그래서 이제 국민의당이 하나 추천한 거잖아요.
그렇죠. 임명을 하고 있는 건데 문제는 이 합의가 이전 정권 때 일어난 거기도 하고 바른정당이 생기기 전이에요.
예.
그러니까 방통위원 추천권은 국회 교섭단체에게 있는데 지금 야당 교섭단체가 자유한국당, 국민의당, 바른정당 세 정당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야당 위원은 두 석이고, 근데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바뀌기 전에 임명 추진이 됐고 임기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임명해도 무방한데 국민의당이 추천하기로 한 위원은 아직 임기가 안 끝나서 8일에 끝나거든요.
네. 예.
다음 달에. 그러면은 그 후임 몫을 과연 국민의당이 행사하는 게 맞느냐.
음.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이 행사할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라는 관측이 좀 제기되고 있어서 지금은 국민의당이 당연히 임명을 하고 있지만 추후에 또 논란이 불거질 수도 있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전 지사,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정말 선수 중에 선수가 하는 행동이다 라고 치켜세우기도 했었고, 넉살도 좋고 진짜 양념의 역할을 하시는 것 같다.
예.
정치적 관록이 묻어난다고 평가를 하기도 했었고요.
예.
지난해 총선 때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냐는 질문에 안팍 곱사 등이다. 그러니까 안팎으로 뭐 등이 구분 그런 걸 비하하는 표현이죠.
어. 예.
그렇게 표현하고 김무성 지난해 총선 당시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에 대해서는 누가 대표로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었지 않습니까? 바보로 인정을 했잖아요. 라고 말을 했었고요.
아하. 예.
이외에도 지난해 1월 26일 MBN 뉴스와이드에 출연해서 이희호 여사가 폐물을 팔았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스위스 은행에 재산이 있다는 그런 발언을 사실 확인이 안 된 발언인데 이런 루머를 언급을 하면서 실제인 것 같다라고 말해서 제재를 받은 적도 있고요.
왜냐면 저는 이걸 기억하는 게 이걸 봤거든요.
네.
보면서 경악을 <laughs> 했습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도 이 선거방송심의위원회 이게 안건이 상정이 됐었는데 당시에 그 막말에 대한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멸이 아니다라고 말을 했었고요.
그렇죠. 예.
지난해 3월 20일 MBN 뉴스와이드에서는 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김종인 비대위원장하고 의원들 사이에 잡음이 좀 있었잖아요.
예.
그러자 친노 본색이 드러났다.
음.
친노들이 속으로 부글부글 끓고 고개를 쳐박고 있어도 총선 이후에나 터지지 않겠나. 김종인 위원장을 팽시키려고 할 거고 불리하면 발 뺐다가 조그만 머리 들고 나서고 끝없이 공격해서 넘어뜨리는 거다. 친노 지금까지 안 봤습니까? 친노 본색이라고 발언을 했었고요.
음. 예.
종북몰이 발언도 있었는데요. 지난 총선 기간에도 2016년 4월 11일 역시 장성민의 이사탱크에서 당시 울산 동구와 북구에서 진보진영 무소속 후보로 단일화가 되자 문재인 전 대표가 통진당 출신 무소속 후보 2명한테 단일화를 시켜줬다.
그렇죠.
이석기 같은 교두보가 원내에 다시 만들어지는 것은 종북 숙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을 했었고요.
음. 여러 활동을 하셨구만요, 이분.
네, 그리고 홍준표 후보가 이번 대선에서 문제적인 발언을 굉장히 많이 했었잖아요.
그렇죠.
심지어 노무현 전 대통령이 뇌물을 받고 자살을 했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이런 막말 논란에 대한 견해를 물으니까 역시 홍준표 전 문재인 캠프에 들어갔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자 이분이 생물학적 DNA를 김대중 대통령으로부터 물려받았을지는 모르겠지만 혼합에서 그분이 어떤 정치적인 자산이랄까 DNA를 물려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
음.
그런 분을 호위무사처럼, 그러니까 문재인 대표가 김홍걸 위원장을 호위무사처럼 대동하고 간 것도 모양새가 나쁘다.
이런 것도 좀 부적절한 표현이라서 제재를 받았었고요.
예.
제재를 받지 않은 거라고 하더라도 이분의 발언을 보면 친노, 흔히 친문 진영에 대해서 비난에 가까운 발언을 거의 저주를 쏟아내듯이 항상 해왔었는데요.
예.
2016년 1월 25일 TV조선 유명한 프로그램이죠. 장성민의 시사탱크. 여기에 출연해서 김홍걸 위원장이 민주당 입당을 했을 때는 김대중 정신을 욕보이는 거다.
네.
인질 정치냐 볼모 정치냐 보쌈 정치냐 이렇게 지적했던 게 맞는 것 같다. 호남 민심에 대한 모독행위라고 주장을 했었고요.
호남 민심에 대한 모독은 본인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예.
네, 그리고 고영신 교수는 또 지난해 2월 21일, 2월 22일 장성민의 시사탱크에서는 지금의 친노는 부산 친노다. 야당의 뿌리라든가 정체성이라든가 가치라든가 여기에 공감하던 분들이
아주 주말 동안 이분 때문에 굉장히 좀 언론계가 시끄러웠습니다.
네, 날벼락 같은 인사가 좀 정해져서 논란이 되고 있죠.
예.
지난 주말에 국민의당에서 방송통신위원회 상임위원을 추천을 했는데요.
예.
내정을 했는데 그분이 종합편성 채널의 막말 패널로 비판을 받아온 고영신 한양대 특임교수라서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예.
국민의당은 지난 27일 이 한양대 고영신 특임교수를 내정을 했고, 그리고 오늘이죠. 29일 의원총회를 열고 추천안을 공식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의원총회에서 통과가 되면 사실상 이분이 방통위원이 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언론계는 강력하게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PD연합회는 지난 27일 성명을 내고 고영신 교수는 종편의 단골 출연자로 막말과 거짓말을 되풀이해 지탄받은 인물이다. 자격 미달이므로 즉각 백지화해야 한다고 촉구했고요.
예.
민주언론 시민연합은 모니터 보고서를 내고 고영신 교수의 과거 문제적 발언을 공개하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좀 많아가지고 한두 개가 아니었거든요.
네,
제 기억에도.
그렇죠.
예.
그래서 이분이 종합편성 채널의 대표적인 막말 패널들이 있다고 하면 이분이 정말 손에 꼽히는 발언들을 많이 했었고, 실제로 심의 제재도 이분이 포함된 제재가 총 9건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대표적인 발언들을 좀 보자면 2015년 5월 23일 TV조선 황금펀치에 출연해서 당시 노무현 전 대통령 아들 노건호 씨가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앞에서 추도사를 한 게 화제가 된 적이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정치 보복에 대한 비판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거를 고영신 교수는 노건호 씨가 직접 작성한 게 아닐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친노가 모여라. 말하자면 과거 친노 세력들이 노무현 6주기를 계기로 걸기하라. 이런 선동문 같은 느낌도 든다. 노건호 씨가 정치를 하겠다 이런 선언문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든다.
등 별로 근거가 없는 지나친 추측성 발언으로 논란이 돼서 법정 제재를 받기도 했었고요.
예.
2016년 4월 19일 MBN 뉴스와이드에서는 김대중 전 대통령 아들인 김홍걸 지금 더불어민주당 국민통합위원장이죠.
예.
이분이 민주당에 합류를 하면서